최근 방송된 SBS 예능 프로그램 미운 우리 새끼 미우새에서 가수 전유진의 여동생이 등장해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방송이 진행되는 동안 촬영 현장은 그야말로 눈물바다가 되었고 전유진과 여동생 간의 깊은 유대감과 사랑이 그대로 드러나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전유진은 어린 시절부터 가족의 여러 어려운 상황 속에서 언니로서 책임감을 갖고 살았습니다. 특히 동생에게는 언제나 든든한 보호자이자 버팀목이 되려 했던 그녀의 마음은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안겼습니다. 그동안 방송을 통해서도 전유진은 자신의 삶과 경력에서 겪은 수많은 어려움을 공개한 바 있었는데 이번 방송에서는 그동안 보여주지 않았던 여동생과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가 중심이 되었습니다. 여동생은 방송 중 저는 항상 언니의 짐이 되지 않으려고 노력했어요 라고 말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 한마디는 전유진에게 큰 충격을 주었고 그녀는 더 이상 감정을 억누를 수 없었습니다. 전유진은 즉시 동생을 안고 흐느껴 울었습니다. 그 순간 두 사람 사이에서 교감되는 깊은 사랑과 이해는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강렬했습니다. 전유진이 동생의 말을 듣고 흐느껴 울었던 이유는 단순히 동생이 힘들었다는 사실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전유진은 자신이 동생에게 많은 부담을 주지 않으려고 노력했지만 동생은 그 반대였음을 고백했기 때문입니다. 언니가 생각하지 못했던 마음, 동생이 언니에게 미친 감정의 깊이가 결국 그들을 더욱 단단히 묶어주는 원동력이었던 셈입니다. 제가 언니에게 짐이 되지 않으려 했던 건 정말 언니가 너무 고생하는 모습을 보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라고 말한 여동생의 고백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전유진은 그 말을 들으며 자신의 모든 고난과 부담이 사실은 동생의 사랑에서 비롯된 것임을 깨닫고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이 방송을 통해 전유진과 그 가족이 얼마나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며 존경하는지를 엿볼 수 있었습니다. 가족은 단순히 함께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서로의 아픔을 나누고 기쁨을 함께 나누는 존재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전유진과 여동생의 깊은 유대감은 단순한 친자매의 관계를 넘어 서로의 삶에 있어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존재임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전유진은 동생을 끌어안으며 그동안 자신이 동생에게 어떤 의미였는지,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동생을 지켜봐야 할지를 다시 한번 생각했습니다. 또한 동생 역시 언니에게 짐이 되지 않으려는 마음이었지만 그 사랑이 결국 두 사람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